안녕하세요. 203 수산입니다. 오늘도 저희는 활어 위판장에 또 왔습니다. 자, 고객분께서, 식당을 하시는 고객분께서 민어, 선도 좋은 민어를 선주문을 하셔서 저희가 싱싱한 민어를 위판받기 위해서 오늘 목포 활어 위판장에 드디어 왔습니다. 자, 민어. 자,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민어는 크면 클수록 더 맛있고 쫀득쫀득하죠. 자, 뒤집어져 있는 것 같지만 이래봬도 살아있는 신선한 활문어랍니다. 자, 보시게 되면 다른 종류 생선들. 자, 오늘은 주로 농어, 여름고기의 대표적인 주자 농어랑 민어가 좀 많이 나온 편입니다. 항상 예약 주문을 해주시면 이렇게 신선한 활어도 저희가 깔끔하게 손질을 해서 집에서 드실 수 있게끔 포장해서 고객 식탁으로 바로바로 배송을 해드립니다. 자, 민어 사이즈. 자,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신선합니다. 자, 똘망똘망 눈을 못 봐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배가 빵빵하니 아주 신선한 민어입니다. 자, 주문은 우측 상단 203 수산으로 예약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싱싱하고 살아있는 활민어 바로 위판받아서 고객분 식탁으로 배송을 해드립니다. 오늘 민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여름 대표 보양식 중에 하나가 바로 민어죠. 자, 또 민어네. 아, 군침 돕니다. 싱싱한 활민어, 민어회로 드시면 아주 그만이죠. 자, 식당 하시는 분들도 주문 전화 주시면 언제든 저희가 위판받아서 신선한 민어를 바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농어. 여름회의 대표적 선두주자인 농어. 오늘 보니까 농어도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 203 수산에서 활어회 위판장에 다녀왔습니다. 자, 대한민국 수산이, 대한민국 식탁이 건강하고 신선해지는 그날까지 203 수산은 쭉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